국정감사 중 욕설 박정훈 의원 과거. 최근 국정감사에서 박정훈 의원의 욕설 파문이 매우 뜨겁다. 박정훈은 김현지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김일성 추종 세력인 경기동부연합과 연계 의혹을 주장하는 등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이재명 대통령을 공격하였고, 이에 반발한 김우영 의원이 지난달 박정훈이 자신에게 찌질한 놈이라고 보낸 문자를 공개하자 욕설이 튀어나온 것이다. 천구백칠십일 년 충북 음성에서 태어난 박정훈은 연세대 행정학과에 진학했고 육군 방위병으로 군복무를 마쳤다. 천구백구십육 년 졸업 후에는 동아일보 편집국 기자로 입사하여 이천십사 년 정치부 차장을 맡았고, 이후 채널에이에서 정치부 차장으로 있다가 동아일보에서 워싱턴 특파원으로 이천십구 년까지 활동했다. 귀국 후에는 티비조선으로 이직하여 뉴스 앵커로 활약하였고 자신의 이름을 건 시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한다. 이천이십사 년 퇴직 후 국민의힘에 입당한 그는 보수 철옹성으로 알려진 송파구 갑에 단수 공천되어 국회의원이 되었다. 비상계엄 당시에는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 찬성한 몇 안 되는 국힘 의원이었으나 이재명이 계엄보다 더한 짓도 할 사람이라는 건 상식이 있는 국민이면 동의할 것이라고 막말을 해대며 윤석열 탄핵 반대 입장을 밝힌다. 박정훈의 장인은 전직 군인이었던 차기현으로 십이 십이 군사반란 당시 오일육 군사정변에 참여하며 겪었던 경험들을 전두환에게 전수해주는 등 적극 동참한 인물로 알려졌다.